와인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와인은 접하기에 좀 생소했던 과거와 달리 요즘은 대중화가 되어 티비에서도 소주잔 기울이는 장면보다 와인 마시는 장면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인은 감각적이면서 분위기 있고 낭만적인 술입니다. 간단한 한두 가지 음식과 함께 와인을 나누며 대화하는 가족과 친구, 연인이나 부부, 그 장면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많이 설레는 일입니다. 특히 혼족 혼술로 나를 위해서 와인 한 잔 마시는 재미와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은 퇴근길에 집 근처 씨유에 들려 와인 한 병 사가실 계획 없으신가요? 씨유에서는 삼천구백 원짜리 가성비좋은 와인부터 꽤 많은 종류의 와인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편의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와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벨비 파비옹은 아름다운 삶이 있는 정원이라는 뜻이랍니다. 카쇼는 달고 시큼한 맛인데 뒷맛이 조금 쌉싸름합니다. 이에 비해 메를로는 카쇼에 비해 좀 더 달고 시큼한 맛이고 중간은 알코올맛, 끝맛은 깔끔합니다. 알코올 도수는 모두 십이 퍼센트이고 우리 편의점에서는 손님들이 메를로보다는 카쇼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태리어로 노래하다라는 뜻의 칸티는 즐거운 파티와 오페라를 즐기는 이탈리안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와인입니다. 달콤함과 청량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으며 낮은 알코올 도수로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white sweet sparkling 와인입니다. 칠레 와이너리의 전통을 대표하는 고품격 와인입니다. 세 가지 맛이 선명한데요. 처음에는 신맛이 약간 강하고 이어서 쓴맛이 있지만 길지 않으며 마지막으로 단맛이 납니다. 알코올 도수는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잔잔한 버블이 있는 산뜻하고 달콤한 와인입니다. 스파클링을 느낄 수 있는 샴페인 같은 달달한 sweet 와인인데 여자분들에게 인기가 많고 특히 어떤 디저트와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알코올 도수는 오 퍼센트 정도인데 용량이 칠백오십 밀리리터라 혼술보다는 두 분이 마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 날씨도 무척 덥고 거리두기 사 단계로 나들이를 하려 해도 선뜻 나서게 되지 않는데요. 오늘 저녁엔 간단하고 맛있는 안주 한두 가지 만들어서 와인 한잔 하시면 어떨까요? 좋은 일만 떠올리며 미소 짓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